1-16 음악교구 수업 시간이에요. 우리 그 전에 계속 반복해온 나란한조에 대해서 오늘은 우리 친구들 스케일은 충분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한번 요거를 천천히 한번 써볼 거예요. 오늘은 쓸 수 있어요. 보드마카펜과 보드마카펜 지우개를 준비해 주고요. 장조와 단조를 보고 근음이에요. 자, 근음은요, 맨 아래음, 베이스음을 말해요. 코드를 완성해 보세요. 이랬어요. 자, 1번은요, 스케일로 해보고요. 두 번째는 코드 음계 쌓기로 한번 해볼게요. 그런데 F major에 우리 친구들 여기서 어떤 것만 기억하면 나란한조는 갖고 있는 조표는 바꾸지 않아요. 똑같이 플랫이 두 개면 나란한조도 플랫이 두 개, 플랫이 세 개면 나란한조도 플랫이 세 개. 이거를 꼭 기억해줘요. 그것만 기억해주고 3도 내려가면 3도 내려간 단조의 으뜸음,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. 그래서 F잖아요. 자, FM이에요. F major. 그러면 4도 내려가야 되겠죠. C, 라, 솔, 파. 그래서 또는 C, D, E, F 이렇게 찾아도 되거든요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 이런 식으로 음계를 그려주고요. 여기서 몇 도 내려간다 그랬어요? 조표 그대로 그려주고 3도 내려가요. 3도 내려가면 파, 미, 레겠죠? 그래서 레가 되는 으뜸은 D 마이너 할 수 있겠죠? 얘는 단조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 친구들 1-16 나란한조에 대해서 기본 메이저 스케일과 거기에 대한 나란한조, 단조까지 한번 우리 친구들 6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해보겠어요.